귀엽지? 어린애 핑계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요괴메달 제4장 바들바들 트러블 요괴 대집합인데요. 희한한 요괴들이 많이 들어있는 제품인데 이번에는 99번 100번이 들어가기 전에 끝인 끝나비입니다. 종족은 따끈따끈 요괴고요. 필살기는 절교 아우라라고 합니다. 사이즈는 77cm로 해가지고 조아나비랑 같은데 친구와의 절교를 하게 만드는 무서운 능력을 가진 나비요괴고요. 조아나비하고 헷갈리기 쉽다고 그러네요. 네, 조아나비 같은 경우는 빙의된 사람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드는 멋진 능력을 가진 나비요괴라고 그러는데 두 개가 좀 헷갈린다고 그러니까 뭐 조심하시고요. 여러분들은 이런 끝나비가 되시기보다는 이렇게 조아나비에 소환되셔서 스스로 소환하시면 되죠. 뭐 소환하셔서 최고로 멋져 보이는 최고로 멋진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끝나비고요. 자, 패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패턴이 이렇게 되어 있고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찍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끝나비 어떤 소환송을 가지고 있을까요? 소환!
따끈따끈 소환! 따끈할까 뭔니까 한번 해볼까? 끝나비.
끝나비 끝나버렸어.
끝나비.
자, 1번 거에서 세라치에서 소환해볼까요? 소환!
포카포카 소환! 포카포카
듣고죠. 네, 이런 나비네요. 이런 나비 소환돼서 친구들하고 싸우지 마시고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한번 사과 한마디 쿨하게 하시고, 좀 넓은 아량과 마음을 가지신 멋진 여러분 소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